올려갈 예정이에요. 골목은 골목대로, 시체계곡은 시체계곡대로. 예, 대충 신문은 여기 옆집 아이씨 집 지난 다음에 여기, 자, 여기 지난 다음에 오른쪽 계단, 오른쪽 계단으로 가시면 요게 있어요. 요 이상한 신문지 같은 거인데 요게 이제 문서예요. 골목의 문서. 요거야, 요거. 요거 아마 그 외 거야, 그 외. 신문. 요거예요. 오른쪽 요 철문 가시면 돼요. 저 그북 처음 할 때 안 무서웠냐고요? 처음 할 때 그렇게 무섭지 않았어요. 대충 초기 버전인데 영상을 좀 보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무섭진 않았어. 예, 모두 예, 어서오세요. 예, 내일 또 봅시다. 파괴자에서 빛나는 붓 쓰면, 예, 빛나는 붓이 사실상 1tier예요. 예. 빛나는 붓이랑 카구라 방울이 효율이 좋아. 여기 있네요, 여기. 요 철문, 여기 열쇠 열고 나서 철문 지나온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아가신 철문 있는데, 그거 열고 여기로 오시면 쭉 직진하시면 요게 있어요. 요거. 요게 목각인형입니다. 대충 골목은 모을 게 이게 끝이네요. 문서 한 개랑 저거 한 개니까. 네, 시체계곡은 도전자로 먹어야 되네. 여기도 열쇠 써야 돼요. 열쇠 쓰고 여기 물약이 있으니까 먹어주고, 자, 여기로 가서 여기도 열쇠 써야 될 거예요. 그러면 일단 열쇠는 다 썼고 여기에 목각인형 있어요. 이제 황곡 구간은 요게 끝이고요. 목각인형 여기 한 개, 뭐 레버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고, 여기 달배 있는 쪽에 문서랑 이게 목각인형 있거든요. 일단 이거 달배 소리 들리면 여기 숨었다가 달배가 저 뒤로 들어가면 그때 가세요. 안전하게 가면 이제 요로 와가지고 요쪽에 문서 한 개 있어. 여기 문서 있죠. 요게 계곡의 메모일 거예요. 계곡의 메모. 그 다음에 뭐 여기는 폭죽 안에 밀어 넣어가지고 부수시고요. 저는 그냥 스킵하도록 할게요. 여기도 그 폭죽 밀어 넣어서 요쪽에다 던지면 달배가 부숴줍니다.
이거 전부 다 이게 달배로 부수는 거예요. 여기도. 이쪽에 이래 요 아래 떨어지죠. 요 앞에 도콘이 있거든요. 조심하세요. 요 앞에 도콘이 있죠. 얘만 조심하면 돼. 오, 사나운 녀석. 그래 가시면 여기 있네요. 비석같이 생겼네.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일단은 목각인형을 총 2개 발견했고요. 이벤트 씬 지난 다음에 이제 문서 한 개가 요 아래 떨어져 있고, 저기 보이죠? 저기 이상한 흰 색깔 같은 거. 아오야나기 아래 깔려 있는 거. 자, 저기 요 흰색이 문서입니다. 문서. 요게 아마 사야 할 것이란 문서일 거예요. 이제 문서 2개 먹었죠? 살기방이죠. 그럼 여기서 뒤돌아서 이쪽으로 가시면 이상한 통로가 있어요. 여기 목각인형 있죠? 예, 적어도 문서예요. 여기 문서 그 외에 있을걸? 사야 할 것. 요거랑 그 아까 먹었던 계곡의 메모. 자, 여기 목각인형. 목각인형 요렇게 3개 먹었네요. 여기는 이제 살기가 부수고 오는 루트거든요. 저는 이래 열어서 내려가는데 살기는 여기 부수고 와. 요 안에 이제 목각인형 한 개가 있는데 여기는 어떻게 먹는지 알려드릴게요. 이쪽으로 가. 문 열어두고 일단 이쪽으로 가면 목각인형 한 개 있거든요. 여기 문서, 선반, 목각인형. 그거 확인하시고요. 그럼 우리가 총 목각인형 4개 먹었죠. 나머지 한 개는 처음 하면 먹을 수 있거든요. 처음 하면 먹을 수 있는데 이게 한번 깨고 먹으려고 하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K가, 할아버지가 방으로 데려가요. 그 방에 목각인형이랑 문서가 있을 거야. 아마 지금 8,500원일걸요. 예, 여기로 오시면 딱 이제 보이죠? 목각인형 한 개. 목각인형 한 개 있고, 이거 스토리 만약에 이거 깨고 나서 여기 오는 거면 스토리 스킵하시면 안 되고, 처음 하면 여기 아마 오실 거예요. 확정적으로. 여기 3반 소물약인데 겁나 크게 크게 생긴 소물약이 아래 이제 요게 있네요. 아래 있고, 그 다음에 요 위쪽에 한 게 있죠. 서랍에 카구라 방울 옆에 지금 렉이 걸려서 살짝 끊기면서 보이긴 한데, 일단은 여기 아마 고곡의 뭐 그런 문서일 거예요.
일단 여기서 목각인형 한 개 드실 수 있어요. 여기 서랍 같은 데 한 개 있어요. 예, 여기 있네요. 요게 목각인형 한 개. 예, 여기 문서 두 개밖에 없어요. 자, 여기서 요거 문 넘어가지고 아래 내려가면 문서 나와요. 여기서 아래 떨어지면 문서. 여기서 뒤 도시면 이상 빨간 탁자 있거든요. 요거야, 요거. 이게 아마 그 잡지 기자의 기록이었나? 그거일 거예요. 잡지 기자의 기록 1. 이게 1이야. 거기서 이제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저기 있죠. 여기가 이제 진행 방향이고 여기가 목각이에요. 자, 여기 요래 있죠. 여기서 이제 죽으시면 돼요. 틀렸을 때 막 칙 하는 그런 소리 있잖아요. <laughs> 그 소리 같은. 저거 먹었고, 그 다음에 여기 아래, 여기 보시면 요거 있거든요. 여기로 이제 떨어지시면 돼요. 목각인형 한 개 있죠. 두 개, 세 개 먹었고, 여기서 이제 또 떨어지시면 문서 한 개 있습니다. 자, 요거. 이제 마지막 두 개째. 요게 아마 잡지 기자의 기록 2일 거예요. 이제 문서는 다 먹었네요. 요거 따라가다가 가끔 요런 샛길이 있어요. 저기 나무 있는 곳은 거르고 쭉 이제 달리다가, 참고로 이거 칭호 없이 먹으면 여기 죽어야 돼요. 예, 거리가 좀 많이 좁혀져가지고 죽을 수도 있어요. 일단 아마 여기 첫 번째 거르고, 아마 여기 아니고 요거 내리고 아마 요쯤일걸요? 여기서 여기 가지 말고 저기 있어요. 저기 여기 있죠. 저기 여기 있네요. 요거 이제 드시고요. 요거 해서 4개째 아니라 저기 그 열쇠 먹으러 가는 데 있어요. 저기 열쇠 옆에 같이 있어요. 여기 있네요. 자, 한국 구간 이제 열쇠 여는데 여기 있네요. 일단 문서랑 목각인형 다 먹었죠. 예, 초보자로 하십시오. 웬만하면 목각인형 문서 먹을 때. 여기서 아마 한 개 있을 거예요. 요거 여시고 왼쪽으로 가시면 목각인형 있는 빨간 탁자 있어요. 자, 저기 있죠, 저기. 자, 요거 먹어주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일단 방대증어 한 개 먹었는데 제가 옛날에 공략한 거 있는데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내가 그거 보면서 설명해 줄게요. 다시 하기는 좀 그러니까. 이제 여기 또 한 개 있어요. 목각인형. 자, 여기서 요래 가신 다음에 애가 이거 부숴줄 거야. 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기 선반 여기. 참고로 붕어 여기 못 넘어오거든요. 이거 잘 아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붕어 여기 못 와, 이거. 여기 복도 못 와요, 이거. 이제 제가 하시는 대로 그대로 하시면 돼요. 방울 따라가다가 약간 요 위쪽에 코너 도는 구간이 있을 거야. 끝으로 쭉 가서 여기 샛길인데 여기로 가시면 돼요. 아, 잠깐만, 이거 좀 피하고 가자, 이거. 여기. 아이씨, 여기 체크포인트 하고 요번 목각인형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거는 먹고 죽어야 돼요. 예, 먹고 죽으면 심지어 피도 다 찾아가지고 개꿀이에요. 제가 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하세요. 그냥 이건 돌진해. 그냥 길 따라서 그냥 그대로 가요. 그냥 그대로 가서 여기 목각인형 드시면 돼요. 예, 여기 있죠. 요거 드시고 그냥 죽어요. 그냥 안전하게 피하면서 갑시다. 아, 이거 그 붕어예요, 붕어. 저거는 금붕어고. 얘가 붕어킹이고 저 안에 이상한 거 타고 있어요. 저 안에 이제 어머니가 타고 있거든요. 저거 부수면 안에서 어머니 튀어나와. 일단은 제가 따라가신 그대로 따라가세요. 그냥 길을 이런 식으로 쭉 따라가다가 저 이상한 바위 있죠, 바위. 겁나 큰 바위. 저 바위에 이제 이상한 빨간 탁자 있거든요. 저기. 요거 목각인형. 아, 저거 드시면 돼요, 저거. 자꾸 붕어 방해해서 못하고 있는데, 요거까지 하시면 5개 될 거예요. 근데, 딱히 이제 진엔딩은 굳이 안 봐도 돼요. 근데, 아, 맞다. 진엔딩 봐야 되죠. 그냥 비밀의 방 열어야 되죠. 비밀의 방 열어야지.